어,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그 시간 동안 제가 여러 가지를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 한번 뭘 제가 많이 배웠고 느꼈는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. 일단 첫째는 음, 그동안에 느꼈던 긴장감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웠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이제 뭐 발표를 하거나 그럴 때 굉장히 발표 불안이 좀 있었는데요. 학원을 다니면서 그 부분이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, 어, 일단은, 어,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아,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표현이 좀 더 되고 덜 되는 부분이 있구나라는 부분에서 나도 똑같이 저 사람하고 똑같구나라는 조금 거기서 얻는 자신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 자신감을 조금 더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배웠던 부분들이 뭐 예를 들면 뭐 호흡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발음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배웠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제 스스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너무나 실감나게 제 부족한 부분이 너무 알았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면서 제가 아무리 그 발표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내 스스로 그 불안감이 없다고 하더라도 제가 느껴지는 그 발표하는 자세라든가 표정이라든가 뭐 발음적인 부분이라든가 뭐 어쨌든 그런 모니터상에 나타나는 그 저의 모습이 아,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너무 실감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앞으로 얼마나 개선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 부분을 알고 제가 조금씩 노력한다면 제가 훨씬 더, 더 발표할 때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서 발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